친구들, 큐티명이에요. 오늘 기드온의 군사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으로 전쟁에서 승리를 얻었어요. 어떤 방법이었을까요? 각 사람의 손에 나팔과 항아리, 그 안에는 횃불을 주었어요. 그런데 이상하죠? 지금 전쟁 중이에요. 전쟁의 칼 대신 항아리라? 한밤중에 기드온의 군대가 적진으로 들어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깨뜨리니 횃불이 환하게 빛나자 적들은 놀라며 서로 싸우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으로 적군을 물리치고 승리를 얻게 된 것이죠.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지만 믿고 순종하며 따를 때 승리를 얻게 해주실 거예요. 오늘 보석관장의 친구는 자려고 누우면 만화영화에서 본 괴물이 생각나서 무서웠대요. 엄마는 무서울 때 하나님께 기도하자고 하셨고, 기드온의 군사들이 말씀을 따라가자 적군이 도망간 것처럼 기도하고 씩씩하게 혼자 자겠다고 나누어 주었어요. 보석관중의 친구처럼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을 경험하는 비결이에요. 적용 질문이에요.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